자, 보기 3번. 자, 4 사인 세타 플러스 3 코사인 세타를 사인이나 코사인으로 해봐라 이런 얘기지. 그죠? 합성을.
네.
일단은 그것까지 똑같아. 이걸 빼낸 거. 자, 4의 제곱. 그죠?
네.
3의 제곱. 이거 5죠?
네.
5분의 4 사인 세타. 5분의 3 코사인 세타다. 우리가 뿌뿌는 그렇게 안 어려워. 안 헷갈려. 근데 이제 마이너스가 붙다든지 동시에 붙은 건 상관없고 둘 중에 하나 붙으면 그 약간 헷갈리지. 여기 좌우지간 이게 5가 되고. 자, 이거 사인으로 바꾸면 세타. 요거 특수하게 아니죠?
네.
이렇게 쓰는 거야.
오.
그럼 요거 쓰면 이게 코사인이어야 되잖아. 그죠?
네.
응. 덧셈 공식 외웠지? 왜 대답이 없어?
네, 외웠죠, 외웠죠.
5, 4잖아. 그죠?
네.
그럼 여기 3이 될 거란 말이야.
네.
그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 요거를 우리가 알파를 잡았잖아. 그지?
네.
그리고 특수하게 알 때 여기 슬쩍 써주는 거야. 코사인 알파는 5분의 4다. 자, 자상하려면 여기까지 쓰는 거지. 사인 알파는 5분의 3이다. 특수하게 할 땐 써주는 게 매너야.
아, 오케이.
이거. 만약에 코사인 한다. 오, 뭐야? 코사인이지. 그죠? 그러면 이게 뭐가 돼? 이게 사인이 돼야 되지. 그죠? 사인, 사인. 그지? 그럼 뭐가 돼?
네.
코사인 여기서는 아, 왜 또 써? 잉크 아깝게. 마이너스 이제 이건 베타라고 이렇게 놓는 거지.
아, 오케이.
그럼 요거는 그럼 뭐 요게 이게 코사인 값이죠?
네.
코사인 베타가 5분의 3이고 코사인 뭐야? 아, 사인이죠. 사인 베타가 5분의 4다. 이렇게.
오케이.
끝.
뭘 구한 거죠?
아, 이렇게 고쳐라 이 얘기야.
아,
사인으로 고쳐봐라, 코사인으로 고쳐봐라. 여기 이제 그 최대치에서 최대값 5, 최소값 마이너스.
아, 뭐 쉽네요.
쉽죠?
이해되네.
이해되지. 그래서 하려면
그랬설라모네.
기본 문제 7의 5. 다음 그래프를 그리고 최대값, 최소값 주기를 구하라. 자, 그래프를 그리고. 자,
그래프 그리는 거 또 나. 오랜만에 보네요.
자, 이거는 딱 보니까 벌써 빨리 봐야 돼. 각에다가 이거 특수각이죠, 그죠? 이걸 풀어줘야 돼.
풀어야죠.
음.
요 2는 앞으로 빼내버리고 똑같으니까, 그죠?
네.
그럼 사인 덧셈 공식에서 돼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6분의 파이 플러스 코사인 x 사인 6분의 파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이제 그냥 이렇게 해주고, 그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코사인 30도 얼마죠?
코사인 30도요? 2분의 3파이.
그게 왜 나와?
2분의 1, 2분의 1.
왜 그래 너?
<laughs> 뭐지? 2분의 1.
2분의 루트 3
어, 그래. 방금 말한 건데, 저게?
2분의 3파이라며.
아, 제가 그랬어요?
그래. 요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반대지, 그지? 2분의 1이지, 그죠?
네.
요렇게. 자, 그래서 풀어줬고 얘네가 계산이 가능하죠?
정말요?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그러네.
아, 왜 이래? 코스, 이게 사인이죠, 그죠? 사인 x고 마이너스 2분의 1 코사인 x다. 뿜빠이 해버리면 되죠, 그죠? 루트 3 사인 x 이렇게. 그래갖고 이제 합성을 하는 거야.
와우.
그럼 요거 제곱 3 1이죠? 그럼 2네, 그죠?
네.
2분의 루트 3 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1 코사인 x 이렇게. 그죠?
음.
그럼 2가 되죠? 그럼 뭐야? 사인이죠, 그죠?
네.
사인 x 이게 코사인 값이죠, 그죠?
네.
그럼 얼마야?
음.
빼기고 6분의 파이죠? 30도. 아, 이거 이게 길잖아, 밑에가. 그럼 높이가 짧잖아.
아, 오케이.
그럼 30도지.
오케이.
됐죠? 이게 마이너스가 빼기 하면 되지, 그지?
네.
근데 요거야. 그래서 최대값. 최대값 2, 최소값 마이너스 2, 주기는 요걸 하면 되지, 그죠?
2 마이너스.
요건 평행이동 한 거야. 2파이.
네.
요건 평행이동이니까 주기 좌우 못해.
아, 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거는 그냥 그림 그릴 때만 쓸데기 없지 뭐 별 의미가 없어. 여기 이제 숫자가 붙으면 최대 최소 좌우하지만 얘는 뭐 최대 최소도 좌우 못하고 주기도 좌우 못하고 그런 거야.
쓰잘데기 없네.
그림 그릴 때 짜증나게 만드는 거지. 그럼 일단 뭘 그리냐면 이 sin x를 그린다 그랬죠, 그죠?
네.
그럼 이 sin x도 신경 쓸 거 없지, 그지? 그냥 사인이랑 똑같이 그리면 돼, 이렇게, 그지?
숫자만 바꾸고.
그렇지, 숫자만 바꾸면 돼.
<laughs>
여기에 2고 여기에 마이너스 2. 좀 크게 그릴까?
그럴까요?
왜냐면 저것도 해야 되니까 좀. 우리 또 나름 스케일이 있으니까.
<laughs> 오케이. <laughs> 아, 그렇죠.
<laughs> 그렇지.
그래서 커봤자 뭐 공간이 좁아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게 2파이고 요게 2가 되고 요게 마이너스 2다.
오케이.
이걸 갖다가 6분의 파이만큼, 이거 보니까 6분의 파이니까 뭐야? 이게 x로 이게 이렇게 가는 거지, 그죠? 그럼 여기에 왼쪽으로 가면 되지, 그지? 지금 여기가 지금 그렇지.
Y축이에요.
여기 파이고 2분의 파이고 2분의 3파이.
2파이, 2분의 파이. 오케이.
그래서 그림이 이게 플러스 x로 6분의 파이만큼 간 거잖아, 얘가. 그죠?
네.
그럼 축을 왼쪽으로 가면 되지, 그지?
네.
왼쪽으로 축을. 생각만 해도 즐거워. 왜 그래?
<laughs> 아니, 너무, 아니, 너무 웃겼어.
6분의 파이.
아유,
그러면 이제 그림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여기서 이렇게.
아니, 연장해주고.
그렇지. 여기 0이 되지, 그지?
숫자만, 숫자만 많고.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
6분의 파이씩 더해요.
그지?
네.
6분의 파이. 그럼 여기 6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여기.
아, 아, 네, 그렇죠.
0이니까 원래. 그지? 전부 다 이것도 6분의 파이.
6분의, 아,
너 나중에 애들 이거 할 때 봐봐. 버벅대지. 이거 그림 못 그릴 걸 애들.
혼자 다 그리고 다 했는데요.
탁 그리고 나서 지우개가 좋아야 돼.
지우개가, <laughs> 아니,
감쪽같이 지워야 되니까 이렇게, 그지?
아, 그렇죠.
이렇게.
와우.
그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야,
그래서 이제 우린 다 그랬다. 그래서 이제 별거 없죠, 그죠?
별, 별거 없네요.